내가 또 이것저것 만들었었지 주말 사이에.
아, 용암.
용암 이거.
쓰레기 버림.
아, 저 쓰레기통이야?
어씨. 아니 쓰리투 아니라 우리 화로 <laughs> 진짜 저거 용암 공장인데 저거는 우리 이제 화로 구울 때
<laughs> 쓰레기통이지, 이 정도면.
음.
석탄 안 넣고 화- 용암 넣으면 됨.
와, 이거 창고야?
열. 오, 개꿀이네.
레전드다. 이거 잘 만들었냐? 창고도.
이거 어제 새벽에 <laughs> 만들었어.
아, 새벽에. 야, 잘 만들었다.
그래가지고 이거 테마별로 정리해둠. 근데 문제가 있어. 내 집이랑 너무 가깝게 지었어.
그러네.
얘 틈새가 없어. 틈새가. 한 칸 띄고 해야지 이랬는데 그딴 거 생각 안 하고 그냥 했더니 이렇게 됐어.
나 창고 좀 갔다 와야겠다.
창고? 거긴 영민이 집이야. <laughs> 거긴 영민이 집이야.
뭐야? 아, 집이야 여기?
<laughs> 영, 영민이 집이야.
아니, 집,
아, 창고 어디야?
영민이 집 창고지.
집 만들어야 된대.
아, 이게 창고야?
이거 이거 들어와봐.
어, 무슨 창고가 집보다 좋아.
테마, 테마별로 하는 중.
저 뭐야, 저 왜 남산타워를 만들어놨어?
아, 저거 <laughs> 저게 이제 인챈트 공장인데 베타 버전이 베타 버전.
어, 미쳤다.
베타 버전. 너 왜 흙으로 감싸냐? 뭐 하세요?
눈, 코, 입 만들라고.
눈, 코, 입을 굳이 흙으로 만들어야 돼?
인간하잖아? 아니, 다들 왜 이렇게 열심히 만들어? <laughs>
너도 자주 들어오라고 홍준. 너만의 아이덴티티를 빨리 만들으라고.
아니 뭐 나만의 아이덴티는 아이덴티티는 충분하긴 한데 가끔 너네 집이 너무 좋아 보여서 그냥 여기서 같이 살면 안 되냐?
뭘로? 월세 받을게요. 월세.
매일 하, 고- 소고기 하나씩 어때?
아니요, 다이아로 갑시다. 다이아 정도는 해야지.
너무하네 진짜.
저희 먹을 거는 공동인데 이게 사회주의의 단점이야. 이게 사회주의.
<laughs> 그렇네.
난파선 내가 찾아놓은 게 있는데 어딘지 모르겠네. 정확히.
너 전에 나한테 그 위치 알려줬잖아. 내가 그거 저장해둔. 어딘지 암. 그래서 그쪽으로 가야 돼. 근데 개멀던데.
몰라, 그냥 개, 개 많이 갔어, 내가 그냥.
X만 이천 몇이었어. 여기서 X가 지금 마이너스 사십육인데.
내가 그 X 마이너스 삼천까지 간 적 있어. 마이너스 삼천.
<laughs> 미친 거 아니야.
그럼 여기 있는 맵에 뭐가 있는지 다 알겠네 그러면?
아 맞아 홍준아, 여기 뭔가 텅 비어있지. 왜 비어있는지 알아? 우리가 밀어서 그래.
졸라 대단하다 진짜.
<laughs>
안 따라와, 안 내려와.
이게 가끔씩 안 내려오더라고. 잘 안 내려와. 올라오고 이게 유튜브 그거 보니까 이 만드는 곳에서 팔십 정도 있어야지 잘 나온다 하더라고. 그래서 어, 그 스폰하는 곳에서 팔십 칸 정도 떨어져 있어야지 좋다 해가지고 위로 팔십 칸 지었음.
Y 팔십? 딱?
그래서 위에 이렇게 생겼어. 그래서 홍준아 이렇게 된 거야 그게.
우와 <laughs> 재밌다.
여기서 올라오면 대기실이 있어. 대기실에서 기다리면 돼.
대기실이 어딘데?
여기 저 위에.
에이, 언제 언, 언제 올라가냐 저기까지.
저 위에.
아 근데 이걸 이걸 일일이 만든 거야 근데?
어, yes. 거의 나하고 영민이 중독 느낌으로 했다니까 게임을.
얼마나 열심히 한 거야? 이해할 수가 없고.
자, 여, 여기가, 여기가 대기방입니다.
와, 나 미치는 줄 알았네.
여기서 떨어지면 죽는 거고요.
오, 재밌겠다. <laughs> 잠깐만. 오, 진짜 뒤졌는데?
<laughs> 어, yes! 미션 성공!
저 쳐죽을 놈의 새끼 이거.
어, 개이득.
야, 너 내, 내 아이템 안 먹었지?
난 안 먹었어. <laughs> 저기 뚱이 온다. 뚱이, 뚱이 온다. 뚱이 온다. 뚱이 안녕?
어저 이 마리오 새끼야.
<laughs> 또 보니까 경험치 그거 하는 거 엔더맨으로 할 수 있더라고. 엔더월드 가면은.
어, 그걸로 하면 될 것 같은데?
응, 그래서 이거는 그냥 베타 버전으로 하고 또 이거 좀 만들면 될 듯?
쟤 또 왜 저래, 씨. 난 들어버렸어. <laughs> 너 왜 죽냐 또. 어디서 죽었어 또.
아니, 아니 이거 어, 어떻게 내려오냐? 이거 안 내려와지는데?
아니 <laughs> 나 바로 <laughs> 어떻게 내려.
어려워.
안 됩니다.
이씨.
근데 홍조 여긴 어떻게 들어가?
어디? 여기, 아, 이쪽으로 못 들어가. 아, 들어오게 해줄게.
아 그냥 깨, 깨부셔.
기다려. 아, 아니 뭐 그러든가.
너, 너, 너에게 선택권 따위 없다.
어, 크리퍼가 어디 갔더라?
<laughs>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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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니야, 아니, 아니야, 아무것도 아니야, 아무것도.
이, 이 새끼 보소. 홍준 다음에는 너 집 만드는 거 하나 찍자. 너 집을 약간 업그레이드 시켜야 될 것 같아.
약간 지붕만 만들면 끝나지 않나?
그러긴 한데 좀 이쁘게 지어, 지어봐. 좀 콘크리트 같은 걸로 짓든지 나무로 좀 알록달록 짓든지.
좀 발등되긴 해. 그러니까 뭔가 약간 루프탑 느낌으로 하고 싶기는 하거든. 근데 이, 이거는 좀 너무 선사시대 감성이기는 해.
너 집 일 층이 마법관인 게 더 레전드긴 한데.
<laughs> 아, 집 잘 만들었다니까?
얘들아 우리 이제 슬슬 난파선 찾으러 갑시다. 오늘 할 일 해야지. 자, 내가 배 만들었습니다. 갑시다.
아, 저도, 저는 긴 배 타고 갈게요.
아, 내가 배 세 개나 만들었는데. 빨리 타, 빨리 타.
어디로 가면 돼?
너가 전에 그 알려준 좌표가 어디였더라? 너가 전에 알려준 좌표가 이천팔백칠십오, 육십삼, 삼십육이거든?
플러스야? 다?
너가 플러스를 알려줬어. 플러스인지 마이너스인지 몰라.
그럼 플러스인가 보네. 플러스인가 보다, 그러면.
플러스인가 보다. 일단 그쪽으로 갑시다.
야, 야, 여기 너무 무서운데 지금. <laughs> 지금 비, 비 오니까 무슨.
영민이만 믿어. 영민이 지금 마크 장인이야. 마크 장인. 쟤만 따라가.
아, 캡틴.
어, Let's get it.
이 망망대해는 도대체 어디란 말인가? 아니, 어딨어?
어, 유적 있긴 하다.
나 너 안 보여. 너 어딨냐? 금세 어디 간 거야? 아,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어, 보여.
전혀 안 보인다고 한다.
저 멀리 있어, 저 멀리 있어.
근데 여기 유적 있거든? 여기 유적 있는데.
어, 그렇네. 아, 근데 유적 하려면은 난파선에 있는 그 지도로 보물 찾아야 돼.
아, 그래요? 아, 근데 여기, 근데 가디언들 있어가지고 그게 좀 무섭더라고.
어.
이거 아니야? 이것도 난파선이네.
나무로 되어 있어요. 나무로 되어 있어야 돼.
나무로 돼 있어.
어, 그럼 난파선일걸? 들어가 봐. 상자 있음? 안에 그거 있음?
보물은 없는 것 같은데?
아니, 보물 말고 그거 조, 그 지도가 있어야 돼.
아,
지도가. 나 문 만들었거든. 너희? 나 밑에 있어. 밑에. 여기 안에 들어오면 돼. 여기 안에 들어오면 숨 쉴 수 있음.
아, 이렇게. 야, 진짜 천재적이다.
여기서 문 열어. 문 열어. 문 열어. 여기 안에 없나? 또? 일단 일단 다이아 게이득. 일단 다이아 게이득. 다이아가 있다.
아, 지금 뭐야.
어?
다 먹었네?
나와! 나와! 숨 쉬어야 돼. 나와! <laughs> 나와! 숨 쉬어야 돼.
누구 처맞는 소리 들리는데 지금?
또 찾아야 돼. 또 찾아야 돼. 계속 돌아보시오. 돌아보시오. 여기 안에 있을 텐데. 없나? 있어? 거기 안에 있어? 없지.
책이랑, 어, 보물지도 있다.
어? 땅에 본 보물지도 찾았네.
오케이.
개꿀. 찾았다.
나이스.
개꿀.
나이스.
올라 올라. 찾았어 찾았어. 됐어 됐어. 미션 성공 미션 성공. 야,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여기까지 왔으니까 너 찾은 데도 가볼래?
근데 이거 어떻게 봐?
손으로 든 상태에서 뭐 오른쪽 클릭 왼쪽 클릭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어, 어, 그렇네.
근데 일단은 그게 우리 위치가 안 뜰 거야. 그래서 지도를 넓혀야 돼. 지도 넓히는 게 도구가 우리 집에 있거든. 그걸로 넓히면 돼.
아, 그럼 우선 그냥 들고 가는 걸로?
어, 일단은 들고 가고 아까 너 전에 발견했던 이천팔백 있잖아. 거기까지 가자 일단은.
Twelve seconds later.
자, 이제 이거 지도를 뭐 어떻게 하면 된다고 하던데.
어디 있어? 어디로 가면 돼?
작업실로 오세요. 작업실.
이건가?
여기서 해가지고 지도 제작된가?
어.
나한테 줘봐. 나한테 줘봐.
이렇게 하면은 좀 더 넓힐 수 있을 거야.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은 우리 위치가 보일 거야. 난 봐봐. 너 한번 봐봐. 손에 들고 있으면 돼. 혹시 모르니까 두 번째 것도 만들게. 자, 일단 이거 누가 행동대장 할 사람?
아,
내가 하지 뭐. 어, 그래, 영민아.
오케이, 너가 일, 너가 일 번 하고 너가 이 번 해라.
아,
너희 둘에게 미션을 줬어. 그거 흰색이 우리 좌표고 빨강색 X가 된 게 그 보물 위치거든.
아, 아, 맞네.
그래서 그렇게 하면은 또 찾게 될 거야.
보물 꺼내면 뭐 나와?
안에 이제 다이아도 있고 이제 광물들도 있고 그 무슨 구슬 같은 게 있어. 그러니까 바다 구슬.
어, 잠만.
응.
가까이 있으면 모형 뜨지 않아?
너 뜨기 시작했어?
어, 저기 맞는데 지금 바다거든?
어? 그럼 그쪽이 맞나 보다. 오케이.
망망대해인데.
뜨면은 된 거야. 이제 그럼 슬슬 찾으면 돼. 우리가 안 떠가지고 못 찾았던 거네. 그 거의 해변가 쪽에 있을 거야.
어, 그래?
해변가 쪽에.
어, 딱 해변가 쪽에 있어. 지금 해변가 쪽에.
오케이, 나이스.
보물 깊이가 어느 정도 돼?
나도 모름.
아, 좀 많이 파야 돼?
그냥 근데 엄청 깊진 않을걸? 그래 좀 파야 될걸? 도착함? 거기에?
어, 지금 도착은 했어.
일단 너한테 가야겠다. 어, 홍준 hi?
아,
어, hi.
어, 미안. 어, yes.
어, 여기는 또 어디야?
나 때린 거야? 아, 뭐야.
난 올라, 난 위에서 파볼게, 위에서. 홍준 너도 올라와서 파, 찾아.
나 저 곡괭이 하나만 만들고 가려고.
찾은 사람은 소리를 지르세요.
이거 노, 너무 노가다인데 이거 이렇게 하는 거 맞나?
이렇게 해야 돼. 어쩔 수 없어.
아니, 근데 없는데요, 니마? 아니, 밤이 되도록 못 찾네, 씨.
위에서부터 애들 천천히 밀어. 위에서부터. 위에서부터 밀어. 위에서부터. 보통은 모래 속에 파묻어 있거든.
어, 잠깐만. 여기 밑이 우리 캠프인가 봐. 어, 뭐야 이거?
어? 있어?
얘, 얘들아, 얘들아, 얘들아.
찾았어? 어, 찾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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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았어.
이거, 이거, 이거다, 이거다, 이거다.
와!
이거 찾았어!
와! 와! 역시! 어, 역시 너야! 와! 와! 찾았어! 와!
야, 너 죽어, 너 죽어, 이 새끼야.
와! 와! 찾았어!
야, 뭐야.
바다의 상장, 심장 이거야. 행복해. 진짜 너무 행복하다. 자, 이제 두 번째 거 찾아야 됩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저, 이거. 어,
두 번째 거. 두 번째 찾아야 돼요. 야, 근데 두 번째 거 별로 안 멀어. 이쪽으로 가면 돼.
어허.
정말.
어, 뭐야 이거?
여기요? 몰라요.
네. 흥,
들어가면 됩니다.
이럴 줄 알았어, 이거.
<laughs> 중재.
야, 깨봐, 이거. 야, 깨봐, 깨봐. 됐다.
짜는 거 봐.
오우씨.
아쉽다.
야, 두 번 속냐? 어이?
아, 두 번 소금.
어?
<laughs>
어? 이것 봐라.
살려주세요 해봐. 아깝다.
어, 일로 와. 일로 와.
아, 미안해. 아, 미안해.
일로 와, 일로 와. 이 개새끼야.
아, 미안해. 안 돼.
참교육 받아야 돼, 니는, 어?
아, 미안해.
활 쏜다?
안 돼.
<laughs>
미안해. 살려줘. 아.